안녕하세요, 이창경입니다. 지금 여기 필리핀 보라카이 와가지고 어, 영상 촬영하고 있지. 이번 여행은 사 박 오 일 정도 왔는데 혼자 안 오고 저기 동생, 여동생하고 조카, 조카 데리고 왔어. 사실 뭐 조카 때문에 데리, 여동생까지 데리고 온 거지. 사실 여기 혼자 와가지고 좀, 어, 힐링 좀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참, 어, 조카 개근거지 소리 들을까봐 내가 데리고 나왔다. 아무튼 이게 팔월 이제 일 일인데, 어, 더워. 이제 도착하자마자 더, 더웠고, 지금은 이제 칼리보, 칼리보 국제공항에 내려가지고 지금 이제 차 타고 한 시간 반, 보트 타고 십오 분, 그리고 툭툭이 타고 이제 호텔로 이동할 예정이야. 어, 그리고 이제 유튜브 하는 김에 조카 얼굴도 좀 까고, 아니, 조카 좀 팔아가지고 조회수도 좀 빠-, 빼먹고, 이게 잘 될란가 모르겠네. 보여줄까? 내 조카?
안녕하세요, 관종입니다. <laughs>
기다렸단 듯이, 기다렸단 듯이 툭 치고 나오네. 야, 너 이제 카메라 못 가, 너한테는 안 갈란다.
네.
어때? 첫 여행인데.
와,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
어, 텐션 어떻게 타, 어떻게 하냐, 이거? 안 힘들어? 지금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여기 오고 있는, 가고 있는데.
아주 쌩쌩합니다.
아주 쌩쌩합니까?
예.
<laughs> 어, 네 시 반에 일어나서 공항으로 이동해가지고 근처 호텔에서 그 뭐지? 여덟 시 반? 비행기를 타고 열두 시에 도착한 상태지, 지금. 현재 시각은 이제 한 시 반 정도? 어, 저기, 보라카이로 가는, 어, 차를 픽업을 불러가지고 타고 이동 중이야. 그 전까지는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사-, 공항에 사람도 많고, 어, 카메라를 켤 수가 없더라고. 일단 뭐, 이동하면서 영상 찍고, 너랑 재미난 여행 한번 해, 아, 해보려고, 조카랑.
관종이랑, 관종이라고 불러주시고.
어, 오 학년이야, 오 학년. 이렇게 말하더라.
<laughs> 아예 관종의 사촌.
<laughs> 어, <laughs> 어, 아무튼, 여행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 어, 파이팅!
오!
오, <laughs> 고고, 고고, 야, 어, <laughs> 어, 일단, 그래, 이동하면서 보자.
오고! 이, 이기, 기기.
어, 아, 나도 꼬맹이랑 여행이 이렇게 손이 많이 갈 줄 몰랐네.
선생님이요?
음, 꼬맹이 아니야? 제, 잼민이잖아, 잼민이.
민이요?
너 잼민이 아니야?
이디 빵빵.
야, 몇 살, 몇 살, 그럼 잼민이 졸업했냐?
아니요.
몇 살까지 잼민이야?
<laughs> 어, 일단 초등학교 졸업까지는 남았어야지.
계속 잼민이야? 내년까지 잼민이네?
네, 아마도요. 아, 띠띠 빵빵 빵빵.
아, 잼민이 데리고 다니기 힘드네. 어? 잼민이 데리고 다니기 힘들어. 너랑 설레지?
응.
그지? 아, 나도 설렌다.
일단 배고파요.
어, 음, 햄버거 사 먹어. 가자마자. 그러면은 못 버티겠지. 이따가 한, 한두 시간까지. 아, 그럼 햄버거 먼저 사 먹어. 이따가 너희 엄마랑 나는 이따 맛있는 거 먹을게.
잼민이, 잼민이랑 축하할까요?
야, 뭘 흑화야. 아직 사춘기 안 왔을 때 건드려놔야지. 어, 사춘기 오면 내가,
저 지금 사춘기 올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야, 그거 네 맘대로 돼.
네, 마음대로.
<laughs> 뭘 돼? 만만한 사람한테만 사춘기 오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는 안 오잖아, 사춘기. 째려봐.
삼촌, 자막 넣기 힘들게 해드릴까요?
왜? 아니, 자막, 어차피 자막 잘 놓, 놓고 있지 않아, 지금? 내 영상에?
자막 놓고 있는데 더 힘들게 해드릴까요?
왜, 어떻게 할 건데?
말이
에베베베, 에베베베베베베, 에베베베베베베베베.
아, 진짜.
생긴 것처럼 놀고 있네, 못생겨가지고.
아, 정말.
응, 삼촌 조카, 삼촌 조카.
그, 그, 키, 야, 삼촌은 너 나이 때 잘생겼었어.
정말.
왜 안 믿는 건데?
확인 불가.
<laughs> 어?
확인 불, 확인 불가.
왜 안 믿는 건데? 야, 삼촌 네 나이, 네 나이 때는 잘생겼었어. 네가 아무리 이뻐봐라. 삼촌 그 나이 때 이기나.
증거를 보여달라.
나 이따 보여줄게.
증거를 보여달라.
이따 보여줄게.
증거를 지금 보여달라, 보여달라.
니네 엄마가 진짜 못생겼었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사십 년 내내.
왜요? 우리 엄마 지금 이쁜데.
네 눈에만 이뻐. 야, 너, 너, 누구 엄마 저기 어렸을 때 사진 못 봤지? 아, 지나왔다, 내 숙소.
아, 에이.
여기, 네가 엄마, 너희 엄마 저기 어렸을 때 사진 못 봤지?
음, 강양 할아버지가 좀 진짜 거의 애기 때 하기 조금 그러긴 했어요.
그래도 할아버지가 보여줬으니까 그래도 딸내미 이쁜 사진은 보여줬지 않았겠냐. 그것마저 못생겼을 거요. 음, 너희 엄마는 못생겼었어. 네 나이 때 한창 제일 못생겼었을걸?
시커맸지. 집에 들어오질 않았으니까.
<laughs>
밖에서 논이라 집에 들어오질 않았으니까.
야, 북나이 때로 치면 여기서 삼촌이 제일 잘생겼었어. 우리 집안에 씨엠 문제다.
망했어.
<laughs> 어, 망했어. <laughs> 망했어.
안녕하세요. 어,
일단 먼저 가.
I'm 관종.
아, 또 왜 났니?
삼촌은 나한테 카메라를 잘못 맡겼다. 내가 들고 튀어버릴 거야. 삼촌, 이제부터 이 카메라는 제 겁니다.
앉아있어. 앉아있어. 왜?
<laughs> 아싸, 내 거. 아싸, 내 거. 야, 근데 어디로 가지? 나 길 모르는데. 우와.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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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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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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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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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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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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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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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짜라란. 야, 만져도 되나? 음, 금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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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붕어. 아니, 보였나? 금붕어. 뻐끔뻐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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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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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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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왜 뒤로 가?
야, 카메라 낯가려, 나. <laughs>
거짓말. 안녕. 줌. 노줌. 삼촌 여기 보세요. 줌.
슈.
노줌.
니나 찍어.
줌. 노줌. 축소. 줌. 노줌. 축소. 예, 재밌다.
야, 개관.
아우, 왜 이렇게 온 첫, 온 첫날인데 이렇게 피곤하냐? 여행 끝난 것 같아요. 체크아웃, 체크아웃 하는 것 같아요.
같이, 같이 촬영하는 거랑 혼자 촬영하는 거랑 차이점.
키. 덜 심심하지? 덜 심심하지? 혼자 촬영하면 엄청 심심해. 생각보다. 이거 웰컴 들고 있어. 가자. 야, 이제부터 숙소 봐야지. 아, 숙소, 어?
주민.
숙소 보자고. 아, 바로.
우와. 수영장.
어, 수영장.
수영장.
바로 나올까?
겁나 신나는데?
<laughs> 어때?
따라라라따.
줘봐.
따라라라.
일단, 어, 내가 방을 두 개 했는데, 삼백삼십이 번 방이랑 삼백삼십일 번 방. 삼백, 어, 삼백삼십이 번 방 지금.
방향이? 방향이?
이거는 이제 동생하고 조카가 쓸 방이고, 그냥 view가 그냥 이러네.
일 층이 짱이겠다, 여기는.
수영장 view고.
수영장 바로 가려면 일 층 진짜 짱이겠다.
아, 그러니까. 여기 발코니, 베란다 있고. 아니, 그 컨디션이 옆방이랑 비슷할 것 같아. 화장실을 봐야 돼, 화장실. 여기 딱 있고. 어, 화장실. 오, 잠깐만. 화장실 컨디션 보소? 어, 나이스하네. 좀.
아주 나이스.
어때? 숙소 마음에 들어?
예. View가 짱이에요.
가자. 여기서 다이빙 한번 하자. <laughs> 장난치지 마라. 하지 마라. 야, 일단 좀 이따 내 방 이제 바, 그 키를 갖다 준다 그랬어. 어, 이제 내 방 룸키를 받았어. 받아가지고 이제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방 리뷰는 하나 해봐야지. 그지, 별아야?
Yes, sir.
내 방 바로 옆에 삼백삼십일. 어디다 대야 돼? 가보자.
따라라라따.
두둥.
따라라.
아, 위치가 바로 다르구나.
여기는, 여긴 이제 화장실, 그리고
어, 여기 들어오자마자 금고 있고, 가운 있고, 잠깐만, 가, 가운 있고, 우산도 있고, 음. 여기 쪼리, 쪼리 하나 있고, 바로 오른쪽에 이제 화장실. 어, 화장실 좀 마음에 들어.
삼 층.
깨끗해가지고.
이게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십시오.
음, 여기 있고, 잠깐 기다려봐. 어, 여기 화장실 세면대 있고, 화장실 있고, 드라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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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기 있고.
드라이기. 드라이기. 이게 무엇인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소파 아니요? 그냥? 자, 이거 그거다. 캐리어, 캐리어 이제 여기다 펼쳐놓는 거지. 어, 그럴 거야 아마.
아,
나는 그, 만약에 쓴다면 캐리어를 여기다 두고 쓸 거야. 아, 이거 침대 큰 거 아니고 그냥 이게 옆방이랑 똑같네.
우리 방이 더 낫다.
야, 내 방이 더 낫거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게 커피, 커피 내려 먹는 거 있네.
여기, 여기 베란다로 와요.
어, 이렇게 있고. 뭐, 뭐 리뷰할 건 없어. 금방 봤던 그, 어, view랑 비슷해. 수영장 바로.
아, 여기가 우리 베란다보다 더 너무 작네.
어. 아, 그러네. 어, 여기 있고.
역시 우리 방이 더 낫네.
야, 둘 다 내 방이야, 이씨.
대장.
어, 그리고 여기가 내가 방을 두 개를 해서 일 박에 보증금을, 어, 해서 천, 만 육천 페소를 냈어. 어. 뭐, 내가 뭐 검색해보니까 하루에 뭐 카드로 하면은 이천 페소? 이렇게 돼가지고 두 개 해서 만 육천 페소가 된 것 같아. 어, 그리고, 어, 그러니까 커피 그거.
여기 커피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숙소는 여기까지 소개하고, 그리고 뭐, 뭐 비치타, 그 키 안에 비치 타월 바꿔주는 그 카드가 따로 있고, 잃어버리면 구백 페소고, 그리고 여기 웰컴 드링크, 여기서 숙소에서 머무는 동안, 어, 음료 한 잔, 저기, 저기 가서 먹는 거 한 잔, 일 인당 한 잔씩 주고, 그 다음에 뭐 별거 없는 것 같아. 풀장이 이제 사이드로 이렇게 두 개. 그리고 금방 잠깐 나갔다 왔는데, 이 앞쪽으로 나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온 데는 저 뒤쪽이잖아, 카운터는. 앞쪽으로 나가면 바로 비치야. 바로 비치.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도착을 해서 지금 너무 덥거든. 그리고 여행 중에 이제 보라카이로 오게 돼서 이제 그 세탁 서비스도 좀 받을 생각이고, 어, 일단 우선은 그래. 어, 일단은, 어, 당연하게도, 어, 여기 숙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이제 여기까지 오면서, 어, 숙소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계속 영상은 찍을 거야. 또 보자고. 어. 인사해. 안녕 한번 해줘.
씨케이월드 구독, 좋아요 필수.
<laughs> 어, 인사해. 빠이빠이 해. 바이바이. 좀 이따가 뭘 하든, 밥을 먹든, 저기 뭐 액티비티를 하든, 수영장에서 놀든, 일단 다 시킬게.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